자, 수앤스마일 하겠습니다. 트럼프하고 그 아들 세 명이, 네 명이 합작으로 가상자산 회사를 만들었는데요. 그런데 그 가상자산이 지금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인 사업이 돈이 된다고 트럼프가 가족 사업으로 코인 사업에 본격 진출해서요. 대통령으로서 코인 정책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데 어떻게 현직 대통령이 자기가 지분을 가지고 자기 아들들 세 명하고 같이 가상자산 회사를 차릴 수 있었는가? 이런 것이 참 미국의 민주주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보여주는 현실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정책을 갖다가 총괄하면서 실제로 지금 가상자산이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트럼프 정권 출범 이후에 스스로 가상자산 사업을 하던 트럼프 일가의 자산 규모가 십억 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일조 사천칠백억가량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일가가 스스로 가상자산 코인 가격의 하락을 경험하고 있다. 최근에 보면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부분의 가상자산 가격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지요. 그런데 트럼프 일가가 스스로 자기가 만든 함정에 빠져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일가의 순자산 규모가 올해 구월 달에 칠십칠억 달러였는데 최근 육십칠억 달러로 십억 불이 줄었는데 전부가 가상자산 투자에서 손실을 보면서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팔만 달러 언저리에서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고 코인 시장 전체가 무너지는 이런 상황에서 코인 가격이 삼십 퍼센트 정도 고점에 대비해서 떨어졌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을 할 때 일 비트코인이 백만 불 간다 이렇게 떠들었는데 막상 가상자산을 가지고 지금 회사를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밀고 가던 트럼프 일가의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했다는 거예요. 자, 트럼프 미디어가 새 수익 모델을 마련하려고 비트코인과 관련된 파생 상품 등 가상자산에 이십억 달러, 삼조 원을 투자했어요. 근데 최근에 이십오 퍼센트의 평가 손실이 발생하고 또 트럼프가 이렇게 설립한 가상자산 플랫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도 큰 손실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토큰 가격이 구월 초에 영 점 이육 달러에서 최근 영 점 일오 달러까지 추락해서 장부상의 가치가 반토막이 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트럼프 정권이 아무리 가상화폐를 띄워도 일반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서 지금 관심이 멀어지고 있다.
그래서 가상자산이 이제 김이 빠져버리고 있는 현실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대통령 됐을 때 자기 회사 수익을 별로 못 내는 트럼프 미디어가 가상자산에 엄청나게 투자하고 자기가 직접 설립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가상자산 회사도 빌빌 싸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 경제정책도 내 마음대로 해서 스스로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착각이라는 게 드러났습니다. 자, 최근에 한국에서 코스피 붐을 밀고 가고 있는 이 정권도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경제는 절대로 최고 권력자라도 지 맘대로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걸 트럼프 일가의 가상자산 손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명륜진사갈비, 한때 제가 이 갈비 체인점이 정부의 정책자금을 한 사 퍼센트 안팎으로 빌려가지고 십 퍼센트가 훨씬 넘는 이 가맹점 등에 대한 대출을 하고 있다. 그래서 한마디로 가맹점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돈 벌고 그 프랜차이즈 사업에 들어오려고 하는 가맹점 입주 희망자들을 상대로 돈을 고리로 빌려줘서 돈을 벌고 이중으로 돈을 버는데, 이 사람들은 십수 개의 대부업체를 설립해서 그 대부업체를 통해 가지고 돈을 빌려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시 민생사법경찰국이 명륜진사갈비의 가맹본부인 명륜당 대표 이종근을 대부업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가 가맹본부 대표를 불법 대부업으로 이렇게 검찰에 송치한 것은 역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서울시 민생사법경찰국의 수사 결과를 따르면 대부업 등록을 하지 않은 이 회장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금융기관으로부터 사 퍼센트 안팎의 저금리로 칠백구십억의 운영자금, 시설자금을 빌린 뒤에 특수관계인 자회사와 대부업체를 통해 창업자금이 부족한 가맹점주에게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고금리로 돈을 빌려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이 빌린 금융회사에는 국책은행인 산업은행 대여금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맹점주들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까지 이 명륜진사갈비와 관계 있는 대부업체로부터 팔백삼십일억을 빌렸는데 대부업으로 흘러간 가맹본부의 자금원이 명확하게 확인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뭔 돈으로 대부업을 했는지 그게 지금 확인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맹점주는 이 대부업체에 돈을 빌렸으면 당연히 대부업체에 이렇게 원금과 이자를 갚아야 되는데 가맹본부에다가 직접 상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맹점이 돈을 빌릴 때는 자회사나 대부업체에서 빌리고 상환은 가맹본부에 하도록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맹본부가 불법적으로 수취한 금액이 대출 상환금 구십구억, 이자 오십육억 등 백오십오억에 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을 보면 이 이회장이라는 사람이 자회사인 육류 도소매 업체 A사에 사 점 육 퍼센트로 칠백구십일억을 빌려줬고, 이후 A사는 가맹본부와 특수관계에 있는 열두 개 대부업체에 사 점 육 퍼센트 금리로 팔백일억을 빌려줬고, 다시 이 돈은 가맹점주로 들어간 거예요. 쉽게 요약하자면 명륜진사갈비가 자회사에다가 돈을 빌려주면 그 자회사가 대부업체에 돈을 빌려주는 그런 삼중구조로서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개 대부업체 대표자들은 가맹본부의 전현직 직원, 협력사 직원, 대표의 처 등으로 확인되었고, 이들 대부업체 지분은 일부 업체를 제외하고는 이 회장이라는 사람이 백 퍼센트 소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시 민생경찰국장은 불법 대부 수법이 날로 지능화하고 있는 만큼 가맹점 등 경제적 약자에 대한 고강도 수사로 민생범죄에 엄중하게 대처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쪼개기 수법을 써서 열두 개로 대부업체를 나누어가 대부업체 자산 백억이 넘지 않으면 지자체 관리를 받는 거죠. 금융당국이 아니라. 그래서 지자체가 상대적으로 느슨하다고 보고 이런 수법을 썼어요. 그래서 이 갈비집에 하는 수법을 보면 전형적인 조폭들이 사업할 때 쓰는 수법을 쓰고 있는데, 이 저는 검찰에서 명륜진사갈비가 이런 조폭들하고도 관계가 있는지도 조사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웃기는 거는 명륜진사갈비 가맹점주들이 오백 명이 탄원서를 제출해서 점주들이 자율결정해서 받은 본사 차원의 금융지원이다라고 해명을 하고 탄원서를 제출해서 처벌하지 말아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것도 또 웃기는 짜장이죠. 자, 코가 끼어 있으니 이렇게 처신해야 되겠죠. 얼마 전에 보면 한국의 프랜차이즈 제왕인 백종원 씨 관련해서도 그 관련 가맹점주들이 백종원 씨에 대한 비난 보도 이런 것들을 좀 자제하라고 집회도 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참 가맹점주들도 사는 게 사는 게 아닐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이 아마 전 세계에서 프랜차이즈 사업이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자, 이게 굉장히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자, 원래 프랜차이즈 사업이라는 게 미국에서 생겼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 생긴 프랜차이즈 사업이 지금 한국에 와서 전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프랜차이즈라는 것은 자영업의 성격이 굉장히 왜곡된 겁니다. 자영업자는 자기가 가진 노하우와 테크닉으로 자기 가게를 운영해 가야 되는데 프랜차이저가 가진 이 명성에 기대어서 자영업을 해보겠다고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대다수의 프랜차이저 가입한 사람들이 프랜차이저에 을이 되어 가지고 돈 뜯기고 문 닫고, 그러다가 지난번에 보면 피자 프랜차이저 살인 사건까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한국의 이 가맹점의 천국이다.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 자들이 한 개만 하는 게 아니라 보통 프랜차이즈 사업을 통해서 좀 성공하면 프랜차이즈 개수를 갖다가 수십 개로 늘리는 사람까지도 있어요. 그래서 이 프랜차이즈 사업에 대해서 엄격하게 규제하고 프랜차이즈 회사와 가맹점주 간의 이 돈거래 같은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단속해야 된다. 돈이 없고 자신이 없으면 가맹점 사업에 뛰어들지 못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프랜차이즈 사업체가 가맹점을 갖다가 호구로 삼아서 돈을 뜯어먹으면서 이렇게 유지되는 것, 그리고 그걸 광고나 티비 출연으로 메꾸는 것, 자, 이런 것들을 저는 지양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언제까지 프랜차이즈 후진국으로 남을 겁니까? 제일 웃기는 꼴이 뭔가 하면, 자, 백종원 씨 이 가맹점주나 명륜진사갈비 가맹점주가 지금 자기 프랜차이즈 회사 살려달라고 집회하고 탄원서 내는 꼴이란 겁니다. 참 웃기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